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이나라이 중국어 강사 나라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 교재를 보시면 열두 번째죠. 열두 번째 강의 구조조사 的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십 쪽에 있는 내용인데, 아, 여러분, 어, 책이 이제 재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발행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어, 여러분들이 이런 책이 굉장히 필요하셨나 봐요. 사실은 저도 이제 이런, 이런 공부하는 과정 중에서 아, 이런 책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학생 때는 생각을 했다가 이제 가르치고 어쩌고 이렇게 이렇게 삶에 어, 이렇게 어, 치여서 살다 보니까 그냥 생각만 하고 말았는데 다시 이거를 해야 되는 결정이 난 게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문법 수업을 예, 굉장히 열심히 봐주시길래 어, 그러면 요거 되게 필요하실 텐데 하면서 만든 게 이제 이렇게 어, 세상에 나오게 된 거였습니다. 근데 진짜 많이 필요하셨는지 어, 벌써 두 달 만에 제가 초반에 음, 발행했던 책을 다 팔고 이제 두 번째로 발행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한테 이제 감사를 또 드리고 저도 되게 감격스럽고 어, 진짜 필요하셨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더 들게 되네요. 네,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또 열심히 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조사 的라는 거 언제 쓰죠? 우리가 동작을 할 때 그 동작을 조금 더 묘사할 수 있도록 이제 꾸며주는 역할을 할 때 바로 구조조사 的, 땅지자 的를 쓰게 됩니다. 사실은 이제 구조조사가 세 개가 있잖아요. 더더더 삼형제. 그래서 뭐 명사를 꾸밀 때, 그 다음에 이제 나중 되면 이제 보어, 어, 표시해 주는 거, 그리고 요번에 이제 이게 서-, 동사를 묘사할 때, 나 지금 얘, 이제 얘 묘사해 주는 거야. 너 상상해봐. 라고 하는 표시 바로 땅지자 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이는지, 위치는 어떻게 되는지 우리 문장 만들면서 또 확인하겠습니다. 일 번 문장, 저녁 모임은 순조롭게 끝났어요? 라고 물어보네요. 어, 아마도 이제 어제 저녁 모임이 있었던 거를 참가를 했다가 어, 나 일 있어서 좀 먼저 갈게 하면서 빠지고 나서 이제 뭐 다음날 다시 만났거나 뭐 그랬을 때 어제 어, 모임 잘 끝냈어? 이렇게 하면서 안부 한번 물어보죠. 음, 먼저 나온 것도 미안하고 하니까 그럴 때 쓸 수 있는 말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끝나다 라는 동작이 있어야 되겠네요. 어떤 거예요? 끝나다 하면은 우리 结束,结束라는 동작을 쓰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순조롭게 잘 끝났어? 라고 이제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순조롭게 라는 거를 상상할 수 있, 있도록 묘사를 할 때 쓰는 게 바로 的라는 표시로 나타내 주는 거죠. 순조롭게 끝내다 하면 어, 여러분 뭐 생각나세요? 막 이렇게 막, 어, 책상 같은 거 막 붙였다가, 어, 막 우리 파티하고 막 다 어질렀던 거를 올, 올바른 제자리에다가 탁탁탁탁 갖다 놓고, 어, 당신은 이거 해요, 당신은 저거 해요, 막 서로 도와가지고 잘 끝난 거. 이게 순조로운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느낌을 전하면서 말을 해줄 때 우리는 이 的라는 걸로 동작을 꾸며주면서 표현을 하게 됩니다.
한국말로는 뭐뭐 하게라고 하는 느낌으로 많이 사용이 되죠. 그래서 순조롭게 끝나다 라고 표현할 때는 우리 순조롭다라는 단어 顺利 사용하고 끝나다 라는 단어 结束 요거에다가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예요 라는 표시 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顺利的结束 하면은 순조롭게 끝나다. 그러면서 우리 머릿속에는 아, 얘가 말하는 게 어저께 뭐 이렇게 착착착착 잘 어, 정돈이 확실히 뭐 중간에 뭐 이렇게 문제 생기는 거 없이 잘 끝냈다는 거 물어보는 거구나 라는 느낌이 싹 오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顺利的结束 요거 기억하시면서 문장 완벽하게 만듭니다. 저녁 모임은 晚会 순조롭게 끝났나요? 顺利的结束了吗？晚会顺利的结束了吗？晚会顺利的结束了吗？ 이 번 그는 기운 없이 나의 질문에 대답했다 라고 했습니다. 뭐, 뭐 어떤 질문을 했을까요? 어, 어떤 질문을 했길래 기운이 없이 대답하는 상황이었을까요? 음, 뭐, 어, 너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아니면은 뭐, 어, 너 잘렸어? 막 이런 거죠. <laughs> 그런 거 왜 물어봐요? 그죠? 그냥, 아, 기운이 없구나. 그러면 좀 눈치를 좀 봐서 그냥 가만히 있지. 꼭 그렇게 물어보고 찌르고 쑤시고, 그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 이제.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는 대답했다. 그죠? 그는 대답했다. 근데 어떻게 대답했어요? 기운 없이 대답했어요. 그럼 우리 머릿속에서 상상이 됩니다. 음, 어, 그랬어. 이렇게 대답한 거죠. 그죠? 이게 기운 없는 거잖아요. 응, 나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이게 아니라, 음, 음. 이렇게 한다는 게 상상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운 없이 대답하다. 꾸며준다는 얘기예요. 상상할 수 있게, 더 생동감 있게 묘사하면서. 그죠? 음. 그러면 우리 만들어 볼게요. 그는 대답했다. 내 질문에. 요게 이제 메인인 거죠. 그죠? 근데 대답하는 이 동작을 어떻게 대답했는지, 그 동작이 어떤 묘사, 어떤 행동으로 진행이 됐는지를 꾸며주겠습니다. 기운 없이. 우리 기운 없다라는 중국어는 无精打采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요, 얘를 꾸미는 거예요 라는 표시 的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문장 완성합니다. 음, 그는 대답했다 내 질문에. 요거 먼저 해볼까요? 他回答了我的问题. 그죠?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기운 없이 대답했다 했으니까 无精打采的回答了 이렇게 넣어주겠죠. 문장 완성합니다. 他无精打采的回答了我的问题。他无精打采的回答了我的问题。
他无精打采地回答了我的问题. 삼 번. 나는 아무런 과장 없이 말했어요. 그는 제일 대단한 사람이야. 그쵸? 어, 제일 어, 능력 있고 완전 잘하는 그런 사람이야. 짱이야. 이런 거 얘기해 준 건가 봐요. 그죠? 그러면은 나는 말한다. 그죠? 나는 말했어요. 근데 그 말하는데 어떤 식으로 얘기했냐면 과장 하나도 없이 얘기한 거야. 나 진짜로 진심 이, 이거 얘기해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때는 이 말하는 동작을 얘가 어떤 식으로 말했다라고 이제 상상할 수 있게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런 과장 없이 말했다. 아무런 과장 없이, 그죠? 담백하게 얘기한 그 모습을 말해 주겠습니다. 묘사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그는, 아, 나는 아무 과장 없이 말했다 라는 표현 만들어 보겠습니다. 我毫不夸张地说. 그죠? 그러면 毫不夸张 이러면 전혀 과장 없이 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그거가 이제 说를 꾸민다는 표시 的 들어가죠. 我毫不夸张地说. 그죠? 굳이 여기에는 了 안 넣어도 돼요. 어, 그냥 느낌상 얘가 말했으니까 이 어, 대답을 들었으니까 이게 나오는 거잖아요. 동작이 발생했다는 거 이미 알고 있습니다. 중국어는 了에 그렇게 민감한 언어가 아닙니다. 음, 그래서 我毫不夸张地说 저는 아무런 과장 없이 말했어요. 他是最牛的人. 그죠? 牛 하면은 대단한 사람, 능력 많은 사람 얘기하겠습니다. 我毫不夸张地说，他是最牛的人。我毫不夸张地说，他是最牛的人。我毫不夸张地说，他是最牛的人。사 번. 나는 드문드문 그의 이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이게, 어, 개정판 전에는, 음, 계속해서 지금까지 요거가 있었어요. 뭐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 어, 지금 포인트는 그쪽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개정판에서는 좀 뺐습니다. 두 번째 발행에서는. 음, 자, 계속해서 지금까지 넣게 되면은 이제 一直到现在 요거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거는 이제 부가적인 성분이고, 나는 드문드문 그의 이전 이야기를 들었다. 요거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나는 들었어요. 그의 예전 얘기를. 요게 이제 메인으로 만들어지는데 드문드문 들었다고. 그거는 맨날 와갖고 얘가 얘기한 거 아니고 가끔 가다가 만나서 얘기해서 걔 얘기 들었고, 또 이제 살다가 살다가 또 약속해서 만나서 또 들었고, 그죠? 연속적인 게 아니라 드문드문 들었다. 요 얘기는 그게 바로 아, 그렇게 들었구나 라는 게 이해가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 동작을 묘사해 주는 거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드문드문? 요거 어떻게 얘기하지? 드문드문?
중국어에서는 断断续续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断 단절되자죠. 그리고 续는 连续 그러니까 연속하다입니다. 그러면 단절됐다 단절됐다 연속했다 연속했다 요게 반복이 되는 거니까 드문드문이라는 표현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드문드문 들었다 하게 되면은 断断续续的听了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장 확실히 만들어 볼게요. 나는 드문드문 들었어요. 그의 예전 얘기를 이렇게 갑니다. 나는 我 들었습니다. 아, 드문드문 들었습니다. 断断续续的听了 그의 예전 얘기를 他以前的故事 그죠? 그러면 그의 예전 얘기 됐습니다. 我断断续续的听了他以前的故事。我断断续续的听了他以前的故事。我断断续续的听了他以前的故事。오 번입니다. 그는 끊임없이 말했다. 이건 내 잘못 아니야. 어, 이렇게. 자, 여러분 상상되시죠? 어, 끊임없이 말하죠. 내 잘못 아니야. 내 잘못 아니라고. 왜 자꾸 나한테 그래? 이거 내 잘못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상상되시죠? 그죠? 자, 그리고 지금 앞에서도 그렇고 뭐라고 말했다 하면서 인용구, 뭐라고 말했다, 인용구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는 이 구조조사 的를 쓴다는 것 자체가 뭔가 자세히 상상하고 묘사를 구체적으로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소설이나 어떤 글을 쓸 때 내용을 전달할 때 이렇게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 구조조사 的는 그럴 때 많이 발견이 되실 거예요. 음, 그래서 평상시에 이렇게 말하는 여러분들이 구어에서 이렇게 막 수다 떨 때 이렇게 이렇게 쓰시는 것보다는 책에서 더 그 소설책 특히 그런 데서 많이 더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뭐 평상시에도 못 쓰진 않습니다. 예, 자주도 쓰여요. 음, 근데 이 그런, 그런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책이나 소설책이나 뭐 이런 데서 더 많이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얘기 드립니다. 자, 그럼 만들어 볼게요. 그는 끊임없이 말했다. 이건 내 잘못 아니야. 그는 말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말했어요? 끊임없이 말했어요. 그죠? 음, 그리고 이건 내 잘못 아니야. 뭐 요거는 만들면 되는 거죠. 자, 갑니다. 그는 다 말했습니다. 说, 그죠? 뒤에 인용구가 나올 거니까 굳이 说了 안 한다고 했습니다. 음, 이건 규칙은 아니고 사람이 말하면 이 내용을 들었다는 것 자체가, 그죠? 동작이 발생한 거니까 없애서 그냥 굳이 얘기 안 하는 겁니다. 음, 그는 끊임없이 말했다. 끊임없이 라는 거 우리 不停的 라고 하겠습니다. 停 정지하다 서다죠? 근데 그 不停 하면은 정지하지 않은 거니까 끊임없이 계속해서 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말해볼게요. 我不停地说, 아니, 我 아니죠. 어, 그는 그래서 他不停地说 이거는 내 잘못 아니야. 这不是我的错。他不停地说这不是我的错。
他不停地说这不是我的错。他不停地说这不是我的错。육 번. 의사는 말투도 변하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어, 자, 어, 이런 경우 많죠, 그죠? 의사들이 뭐 굳이 막 감정을 넣고 이러면 의사 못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어, 그러면 제가 언제까지 사나요? 막 이랬을 때 삼 개월이요. 아무런 말투도 변하지 않고 뭐 막 딱 그런 식으로 얘기한 그런 상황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것, 이 지문도 사실은 뭐라고 대답했어요. 땡땡 인용구 뭐 이렇게 있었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인용구를 계속 넣기가 뭐해서 제가 좀 잘랐는데 어쨌든 이렇게 어, 묘사해주는 말 할 때 이제 구조조사 的 쓰는 거 연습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는 대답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대답했는지 그 대답할 때에 이 의사를 묘사해주기 위해서 표현을 하는 거 바로 的가 한다. 여기서는 말투도 변하지 않고 말했다 라는 걸로 가겠습니다. 말투도 어, 변하지 않았다는 거는 뭐 이렇게 흔들림 없이 말하는 그런 거 상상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의사는 대답했어요. 먼저 할까요? 医生回答了. 근데 말투도 변하지 않고 넣, 넣습니다. 말투도 변하지 않고 하면은 语气 이게 말투죠. 语气不变 변하지 않았다. 요걸로 꾸며주면 되는 거죠. 医生语气不变的回答了。医生语气不变的回答了。医生语气不变的回答了。칠 번 그는 아주 평온하게 그의 이야기를 알려주었다 입니다. 자, 알려주었다 이러면 우리나라 말에서는 약간 저거 해요. 그죠? 좀 잘 안 쓰고 좀 어색한 것 같은데 이제 여러분들이 작문하시기에는 알려주다 라는 단어가 우리가 그렇게 외웠기 때문에 분명히 어, 그래서 이제 알려주다 라고 넣었는데 뭐 내용상 보게 되면은 그는 아주 평온하게 그의 이야기를 나에게 들려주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하면 되는 거죠. 어, 자, 그때 이제 만들어 보겠는데 요 알려주다 라는 동사 먼저 생각이 나야겠네요. 뭐 쓰셨어요? 그쵸? 告诉 그죠? 告诉 알려주다입니다. 그러면 누가 누구에게 알려주다 하니까 告诉 누구누구 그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하면서 나오는 거죠. 음, 사실 이제 문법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 告诉는 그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하면서 목적어를 두 개를 갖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중하다. 그죠? 음, 사람이 중하기 때문에 사람 먼저 오고 그 다음에 그 목적어, 직접 목적어라고 얘기하는 뭐뭐를에 해당하는 애가 이제 그 뒤에 따라 나오면 된다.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문장은 원래 이거였던 거죠. 그는 알려줬어요. 나에게 그의 이야기를 이거잖아요. 그러면 요거 만들 수 있습니다. 그는 다 알려줬어요. 告诉 누구한테? 我他告诉我 그의 이야기를 他的故事.
他告诉我他的故事 이겁니다. 근데 어떻게 알려줬어요? 그 알려줄 때 그 사람 동작할 때 그 모습이 어떤 거예요? 아주 평온하게. 굉장히 슬픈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제는 다 지난 일이고 하니까 아주 평온하게 얘기했다라는 느낌. 저 지금 표정 보이시죠? 평온한 이런, 이 느낌이 나잖아요. 상상할 수 있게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죠? 그러면 그 평온하게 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면 되는데 그때 쓸 수 있는 거 바로 平静 되겠습니다. 평정이죠, 평정. 마음의 평정을 찾는 그 느낌. 그래서 그게 평온하게 라고 한국어에서는 쓰는 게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얘기해보면 그는 알려줬어요. 근데 평온하게 알려줬어요. 이렇게 해야 되니까 他很平静地告诉我他的故事 이렇게 만들면 되겠습니다. 가볼게요. 他很平静地告诉我他的故事。他很平静地告诉我他的故事。他很平静地告诉我他的故事。팔 번 갑니다. 그는 조용히 떠났다 합니다. 그는 떠났어요. 그죠? 그가 이제 어떤 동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 동작을 어떻게 했어요? 조용히 떠나는 행동을 한 거예요. 조용히 떠났다라고 조용히를 넣어주는 순간 여러분 어떻게 상상되세요? 밤에 혼자 쓸쓸히 다 가는 느낌. 조용히 이제 자기 물건을 싹싹싹 정리를 하고 방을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딱 놔둔 다음에 떠나는 거 우리 조용히 떠났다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죠? 요거 상상되시죠? 그러니까 이게 소설책 같은 거에 많이 쓰인다라는 거예요. 말로도 할 수는 있죠. 어, 걔, 어, 좀 뭐 이렇게 뭐 떠벌리기도 그렇잖아. 그러니까 조용히 떠났어. 어, 이랬을 때 머릿속에 상상되는 거 할 수 있죠? 그쵸? 근데 이제 소설 같은 거에서는 그런 묘사를 많이 해줘야 사람이 상상이 되니까 많이 보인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린 겁니다. 음, 어쨌든 자, 해볼게요. 그러면 그는 떠났다 하면은 他离开了. 근데 조용히 떠났다. 그죠? 저 표정 딱 나오잖아요. 조용히 떠났다. 상상되게. 어, 상상이 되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그때 조용히 하게 되면은 우리 默默的 라고 하겠습니다. 침묵 할 때 그 묵이에요. 묵묵히. 이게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默默的离开了 해주면 되겠습니다. 他默默的离开了。他默默的离开了。他默默的离开了。구 번입니다. 그는 예의를 갖춰서 말했어요. 감사합니다. 라고. 그죠? 어, 자, 예의를 갖춰서 말하는 느낌 가고 있습니다. 그냥 그는 말했다. 谢谢您 이게 아니라 그는 예의를 갖춰서 말했어요. 그죠? 예의를 갖춰서 고맙다고 한다? 이랬을 때 어떡해요? 어, 감사합니다. 진짜. 어, 너무 감사해요. 이거. 어, 아니면은 굉장히 정중하게 하는 느낌 들겠죠. 그죠? 음, 谢谢您 이게 아니라 이거 예의를 갖춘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어, 예의를 갖추다라는 느낌 들 수 있게 말을 해라. 요거를 이제 的를 표시를 하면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예의를 갖추다 할 때 이거를 이제 중국말을 한국어로 갖추, 이거 바꾸니까 이게 아, 어떻게 해야 좋을까 하다가 客气라는 단어 얘기하는 겁니다. 어, 很客气 한다는 게 바로 손님인 척 하는 거잖아요. 손님, 우리가 사이가 손님과 주인의 관계면 서로가 막 아우 편히 쉬세요. 아니에요. 저 때문에 고생 많으세요. 아우 손님 이렇게 하면서 서로 예의를 엄청 갖추잖아요. 그게 客气입니다. 중국어에서. 그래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중국스러운 단어가 바로 이 客气예요. 그게 이제 어, 손님인 척 하지 마세요. 뭐 이러기도 좀 그렇고 이거를 사, 생각하다 보면 이제 한국어에서는 예의를 갖추다 이런 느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很客气的 요거를 넣어주면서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는 예의를 갖추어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他很客气地说谢谢您。他很客气地说谢谢您。他很客气地说谢谢您。 마지막, 정확히 말해서 여기가 아니고 저기예요. 네. 말해줘야 됩니다. 지금 아, 말해줘야 되는데 아, 여기까지 왔는데 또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말해줘야겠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해서 결심이 쓴 겁니다. 정확히 말해줘야겠다고. 그죠? 그 느낌이 전해주기 위해서 정확히 말해서 하겠습니다. 정확히 하게 되면은 우리 准确라고 표현합니다. 정확히 말하다 꾸며주면서 말하겠습니다. 准确地说 여기가 아니라 不是这里 저기입니다. 而是那里。不是 A 而是 B 형식으로 써주면 더 좋습니다. A가 아니라 B다 라고 사용할 때, 어, 말할 때 사용하는 거 되겠습니다. 다시 전체적인 문장 갑니다. 准确地说，不是这里，而是那里。准确地说，不是这里，而是那里。准确地说，不是这里，而是那里。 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조조사 的 쓰이는 거 우리 동작을 상상할 수 있게, 그죠? 이렇게 的를 넣어서 말해주는 순간 사람은 상상이 됩니다. 그죠? 그거 쓸 때 사용하는 게 바로 구조조사 的다. 구조조사라는 거는 이제 그 지가 뜻은 없어요. 근데 문법적으로 어, 역할을 하는 거에 우리 구조조사라는 거를 이름을 붙여서 말을 했던 거고, 오늘은 동작을 꾸며주는 깡지자 的로 이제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수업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大家辛苦了，我们下次再见，拜拜。